아멘. 에, 우리가 붉은 말, 오늘 팔월 첫째 주일입니다. 여러분들 칠월 한 달도 비도 많이 왔고 또 많이 더웠었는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이 건강하게 해주심을 감사하고 이 팔월 달에도 엄청나게 지금 폭염이 오고 있습니다. 이 더위에도 여러분 한 달도 건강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가 계속해서 계시록 육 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일곱 인을, 일곱 인으로 봉함된 책을 인을 떼시면서 칠 년 환란 중에 일어날 사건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칠 년 환란 중에 일어날 사건이 바로 이 네 말의 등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네 말 중에 첫째 인을 떼실 때 등장하는 흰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흰말은 칠 년 환란 초기에 등장하여 천이백육십 일간 이기고 이기려고 하는 싸움을 전개하면서 적그리스도와 싸우며 성도들의 회개를 위한 마지막 복음을 전개하는 활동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. 이 흰말 탄 자가 두 증인의 예언 사명을 받은 후 두 증인들이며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이기고 이기려고 한 흰말 탄 자 활동의 무대입니다. 이 운동은 보라 신랑이라 맞으러 나오라는 밤중의 소리로 나타날 것이고, 이 같은 흰말의 활동으로 회개한 성도들이 등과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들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. 아멘. 이와 같이 두 증인의 복음을 듣고 이렇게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찬양을 하게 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. 그래서 이들은 흰옷 입은 무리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보호장막으로 옮기는 놀라운 종말적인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.
이제 이 흰말의 모습이 지나가자 어린 양은 두 번째 인을 떼게, 떼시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두 번째 인은 흰말이, 이 말이 흰말이 변신해서 붉은 말이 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흰말 따로 있고 붉은 말이 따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두 번째 인을 뗄 때 붉은 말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이 붉은 말, 이 붉은 말은 그 정체가 무엇이며 칠 년 환란 중에 나타나 어떤 역할을 감당하며 어떤 예언을 성취할 것인가에 대한 이것을 우리가 알아봐야 해요. 자, 붉은 말은, 자, 붉은 말에 받은 사명, 이 사명이 뭐냐? 자, 읽어봐요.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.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. 아멘. 우리는 이 네 말의 정체에 대해서 언제나 그 말의 탄자의 모습과 그들이 받은 사명이 통해서 우리는 이 말이 뭔 말이다. 이 붉은 말이 사명이 있어. 그리고 이 사람이 탄자가 뭐래요? 말을 탄자가 허락을 받아서 땅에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했다. 그래서 이 붉은 말의 사명은 바로 뭐예요? 땅 이자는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린다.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린다. 탄자가 허락을 받아서 허락을 받아서 이제 허락을 받아서 화평을 제하여 버렸는데, 이 같은 붉은 말의 사명을 볼 때 이 붉은 말은 하나님 편에 속한 세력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. 화평을 제해버린다, 화평을 없애버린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화평을 이루신 분이잖아요. 하나님은 화평을 이루신 분인데 이 사람, 이 붉은 말은 화평을 제해버린다, 없애버린다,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자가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제하여 버린 이 화평이란 인류 평화를 말하며 이들에 대해서 이 화평을 제하여 버린다는 말은 이 땅에 무서운 전쟁이 일어날 것을 의미하는데 그 주 세력이 붉은 말이 될 것을 이야기해요.
그러니까 이 화평을 제해버린다는 것은 무서운 전쟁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전쟁의 주 세력이 누구냐? 붉은 말이다. 주 세력이 붉은 말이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전쟁이 인류에 주는 피해는 참으로 참혹하고 참담합니다. 죽음과 굶주림, 파괴, 질병, 무서운 이렇게 전쟁의 길을 이제 따르게 되는데, 그러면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이냐? 이 전쟁은 칠 년 환란 중에 무섭고 놀랄만한 전쟁이 일어난다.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이 전쟁은요, 온 세계가 핵, 에, 핵무기의 피해로 폐하에, 폐허가 됩니다. 온 세계가. 그래서 이 전쟁의 자세한 양상은 구 장에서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구 장에 보면 이 전쟁에 참여한 숫자가 마병대의 수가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. 이 이만 만의 전쟁에 이렇게 온 군대가 이렇게 전쟁에 참여하게 된다. 이 같은 이름은 유브라데 지역, 지금 중동 지역에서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아랍권과 지역적인 다툼 심상치 않고 지금 지금 아주 난립니다. 이스라엘을 공격, 이란이 이제 예, 대통령 하마스가 이제 죽었나요? 누가 그 최고의 지도자가 이제 죽어가지고 이제 장례식을 이번에 치렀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곧 일어난다. 그런데 이스라엘은 누구든지 우리한테 전쟁에 오면 우리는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다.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미국이라든가 그 주변의 국가들은 이란의 여행을 비행기를 이제 뜨지 않게끔 해놨어요. 언제 어떤 폭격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여행을 금지했어요. 이스, 이란의 여행 금지를 시켜놨어요. 지금 초 굉장히 급박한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이런 일들이 아주 많이 일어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게 바로 이렇게 이들이 예, 여기에서 보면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이 그 연을 일시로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. 다음에 이 인구의 전쟁에서 일어나는데 이 전쟁은 그 연월 일시에 전쟁이 일어나고 이 전쟁이 일어나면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 이런 사건입니다.
그러니까 지금 우리, 우리 전 세계 인구가 지금 팔십일억이에요. 팔십일억. 그러면 팔십일억의 삼분의 일이 죽어. 이십칠억. 이십칠억의 인구가 동시다발로 한꺼번에 이 전쟁이 일어나면 이십칠억의 인구가 죽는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인명피해만 이 정도가 되지 생태계 파괴, 지질의 변동, 기후의 변화, 핵방사선 오염으로 인한 지구의 폐허가 완전히 온 세상에, 온 세계 죽음의 땅이 될 것이다. 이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죽음의 땅이 돼요. 그래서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이 그 연, 월, 일시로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로 준비된 자들이더라. 여기에서는 이 전쟁이 언제 일어날 건가? 자, 언제 일어날 건가? 언제 일어날 건가라고 하는 것은 그 연 일시에, 그 연 일시라고 하는 것은 아무도 몰라요. 언제 매달, 매달 며칠 이때 동시다발로 전쟁이 일어나요. 동시다. 어느 한 나라, 한 나라만 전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동시다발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전쟁으로 인해서 칠 년 환란 중에 무섭고 놀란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전쟁은 유브라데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그 전쟁에 참여한 군대의 숫자는 이만 만입니다. 그리고 그 전쟁의 일시는 언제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 연, 월, 일시에 동시적으로 일어나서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. 그래서 이 붉은 말의 주체 세력이 이런 유브라데의 전쟁을 일어나게 하는 이 주체 세력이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들은 자, 이들은 허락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요. 자, 여기 보면 크게 읽어봐요.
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. 이는 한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대하여 벌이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.
다음에 허락을 받았다는 이야기예요. 허락을 누구한테 받았을까? 이 사탄의 세력의 허락을 누구한테 받아?
하나님.
하나님한테.
하나님의 이 세상의 화평을 제하며 재앙을 내리며 살상을 자행하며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할 것이지만, 그러나 이런 일은 사탄 자기의 임의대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며 또 사탄의 단독적으로 계획으로 이루어질 일도 아닙니다. 그래서 허락을 받아, 하나님한테. 그래서 허락을 받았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 같은 허락을 했까? 하나님이 인구 삼분의 일을 죽이는 이 전쟁을 허락을 했을까? 그 이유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섭리를 이루기 위해서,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일에, 그리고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일에 사탄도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유효적절하게 사용된다는 사실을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큰 위안이 되며 더욱 하나님의 의뢰하게 만드는 것이다. 이렇게 사탄을 이용해 가지고 이 붉은 말이라고 하는 이 정체를 이용해서 인구 삼분의 일을 죽이게 하는 전쟁을 일어나게 하는 것, 이 허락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. 그래서 하나님이 하심으로 말미암아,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에게 이렇게 죽임을 당하게 되어지고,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때 이 죽음을 혜택이 있어요, 없어요? 허락이 있어요, 없어요? 이미 없어요. 이 전쟁이 일어날 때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은 어디가 있어요?
예.
이미 하나님께서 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안전하게 보호하는 하나님이 보호한 곳이 있더라.